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집 양혜숙 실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청정자연에 뻥 뚫린 시원한 숲세권 조망에 전 세대의 야외 테라스가 제공되는 평당 팔백만 원대에 누구나 신청할 수 있는 경상북도 경주시에 위치한 삼부르네상스 미분양 아파트입니다. 해당 아파트는 울산까지는 이십 분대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포항과 부산까지 접근성이 좋은 입지로 최근 울산의 백여 개 자동차 부품 관련 기업들이 경주 지역으로 이전해 왔기 때문에 일거리가 많은 지역이며 직주근접의 편리함을 갖추고 있는 입지입니다. 또한 울산과 경주, 포항을 잇는 트램, 쉽게 말해 지상전철을 통한 광역교통망 구축 사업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해당 트램 노선은 향후 부산을 시작으로 대구까지도 연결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해당 노선이 개통이 되면 동남부권 주요 도심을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는 수요자분들에게 여러 가지 유리한 조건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발코니를 무상으로 확장해드리며 테라스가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비규제지역 입지로 부동산 규제에서 비교적 자유로우며 담보대출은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중도금은 무이자로 진행이 됩니다. 또한 분양권 전매에 대한 제한이 없고 자금 조달계획서 제출 의무도 없기 때문에 투자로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해당 아파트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입주 예정으로 초기 계약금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입주 때까지 납부하셔야 할 금액이 없기 때문에 실수요자나 투자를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도 괜찮은 조건의 현장이라 생각됩니다. 자, 그럼 해당 아파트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의 위치는 경상북도 경주시 외동읍에 위치하고 있고요. 전체 일곱 개 동 오백삼십사 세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팔 층 규모의 전용면적 오구 타입 이십오 평형과 육삼 타입 이십칠 평형, 팔사 타입 삼십사 평형 총 네 가지 타입과 일곱 가지 구조로 구성됩니다. 단지 내 지상에는 주민운동시설과 어린이 놀이터가 조성되고요. 입주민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와 스크린골프 연습장, 카페테리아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갖춰질 예정입니다.
주변 인프라로는 편의시설이 다소 부족한 입지이지만 일 점 삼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이내 거리에는 마트 및 학교, 기본적인 근린시설들이 모두 위치해 있고요. 십 킬로미터 차량 이십 분 정도만 나가시면 백화점, 대형마트, 병원 등 도심의 인프라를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방문 예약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연락주세요. 자, 그럼 전용면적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형 실내 영상으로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